천상의 세계 어떻게 갈 수 있을까? 인간이 죽으면 3혼 7백 즉 영혼과 중음신, 보호령, 그리고 육신으로 나누어지는데 태어날 때 받은 하나님의 숨결인 영혼은 본래 자리인 하나님에게로 가서 다음 환생을 기다리게 되고 보호령은 육신을 따라가 산소묘를 지키게 됩니다. 천상세계로 갈 수 있는 것은 일반적으로 영이라고 부르는 중음신이 가게 되는데 보호령과는 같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중음신이 천상에 간다는 것은 갈 곳이 없어 떠돌이 귀신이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흔히 말하는 하늘나라, 천당, 극락이라고 하는 곳이 바로 천상의 세계입니다. 이곳은 모든 영들이 꼭 가고 싶어하는 세계이나 스스로는 절대 갈 수 없는 곳이며 살아있는 인간만이 그들을 천상의 세계로 인도하게 되는데 흔히 천도제나 구원을 받아야 갈 수 있다고도 합니다. 어떤 사람이 천도, 즉 영들을 천상세계로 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요? 천도의 대상은 수십 명의 조상만이 아니라 우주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대상입니다. 그동안 많은 생명들이 죽어서 이 우주에 음의 기운이 너무 많아 양의 기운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인간들이 제 정신을 가지고 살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따라서 천도라는 것은 한 개인의 일이 아닌 우주를 생각하는 하나님의 의지입니다. 즉, 천도를 할 수 있는 능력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가능합니다. 신의 경지에 이르러야 영들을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천상세계로 가는 것이 너무나 어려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르기를 하늘나라에 오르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이 더 쉽다고 하셨습니다. 천상세계는 모든 영들의 바램이며 한번 천상에 올라간 영들은 영원히 그곳에서 편안히 지낼 수 있습니다.